국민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면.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만난 그 접촉 경로는 뭐며 또 네 시간 동안 무슨 얘기를 나눴느냐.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그 당시에 방북해서 김정일 위원장에 대해서 온갖 칭송을 늘어놨는데 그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본인 박근혜 대통령 회고록에 절망은 나를 단련시키고 희망은 나를 움직인다 해서 김정일 국방위원장에 대해서 솔직하고 거침이 없다. 서로 마음을 열고 이끌어낸 약속을 모두 지키려고 가능한 한 노력하는 사람이다. 삼 박 사 일 가슴 찡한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 탁 터놓고 허심탄회하게 얘기했다. 이런 것들은 도대체 뭡니까? 네? 이정현 대표에게 묻습니다. 이것을 대통령한테 한번 내, 통이라고 한번 해보십시오. 왜 대통령님 내, 통하고 오셨습니까? 라고 한번 해보십시오. 네. 이정현 대표가 어, 회고록을 거론하면서, 이제 저자는 송민순 전 외교부 장관이죠. 회고록을 거론하면서 우리 당의 주요 대선 후보이신 분에게 어, 인권 결의안에 대해서 어, 이 참여정부에서 일관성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일관성이 없다는 예로 인권 결의안에 대해서 불참 기권, 찬성 기권 이렇게 번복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정현 대표가 얘기하는 일관성이라는 게 참으로 어, 그 외교적인 시각에서 보면 무지하기 짝이 없는 것이 어, 이 일관성이라는 건 불참 기권, 찬성 기권 이것의 일관성이 문제가 아니고 외교 무대에서 우리의 외교 목적이 첫 번째 통일 외교입니다. 두 번째 국익입니다. 그런 점에서 일관성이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때는 북한이 핵실험까지 하는 무모한 도발을 할 때는 그 해는 인권 결의안에 대해서 찬성을 했던 것이고 그것이 이천육 년이고 또 지금 새누리당이 대선 후보로 열망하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외교부 장관으로 있을 때 참여정부 시절에 역시 인권 결의안에 대해서 기권을 했습니다.
그리고 초대 외무부 장관은 정부의 지시에 따르지 않고 아예 참석조차 하지 않아서 불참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그때의 남북관계의 상황에 따라서 이것이 결정이 되는 것이고, 남북관계의 냉전의 잔재를 이고 사는 우리 입장에서는 그 국익과 또 통일 외교라는 그 큰 틀 일관성을 유지해 왔던 것이죠. 그래서 참으로 무지막지한 말을 해대는, 정말 외교적으로 문외한이고 무지하면 차라리 저는 회고록 전체 다를 읽어보길 추천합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대북 정책이 불투명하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내통이라는 말이 당연하다고 또 한 번 못 박고 강조를 합니다. 그러면 그 당시 참여정부에서는 문재인 전 대표가 말씀했다시피 의사결정 과정이 불투명했던 것이 아니라 관련 장관들이 전부 연일 회의에 회의를 거듭해서 결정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정현 새누리당 대표가 지금 와서 몰랐다고 해서 그것이 불투명한 것은 아닙니다. 우주가 이정현 대표 중심으로 돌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을 하는 것인지, 만약 이것이 새누리당이 지금 현재 미르나 K스포츠 재단과 우병우 민정수석을 둘러싼 각종 권부의 부패 의혹을 가리기 위해서 메카시 선풍을 일으켜 보려는 그런 작태라면 이건 잘못 짚은 겁니다. 이 길가, 길, 길, 길 걷다가 뭘 잘못 보고 홀리지 않았으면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